아, 시원하다. 아, 아,
아, 좋다.
아, 시원하다. 아, 아, 야, 아, 휴지, 휴지. 어, 아, 맞다. 가방에 있는데.
야, 야, 야! 야! 아, 안 돼! 왜 그래, 그래? 진짜 바로 그래, 바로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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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좋다. 어우. 어우. 아, 휴지 없네. 아, 씨. 아, 씨. 아이. 에이, 몰라, 씨. 그냥, 씨. 에이, 그냥 뭐, 뭐, 됐어. 아.
어, 뭐야, 안녕? 너 샀어?
아니야, 아니야. 됐어. 안녕. 어, 아, 아니야. 아.
뭐야? 뭐? 아, 왜 휴지가 없어. 아, 나 진짜. 씨. 아, 이거, 아, 이거 써야지 어쩔 수 없지 뭐. 아. 오, 오, 오. 가자, 가자.
수열아, 야, 너 왜 양말이 한쪽이 없냐?
어. 아, 무좀 있어서 물도 차고 막 해갖고 그냥.
야, 신고 다녀, 양말.
아, 아, 나 이제 알았어.
어, 가.
아. 어이, 휴지가 없네. 아휴. 빨리 또 먹으러 가야 되는데. 여기서 먹지 뭐.
돼지 같은 놈. 휴지, 휴지. 아, 휴지 없네, 씨. 아, 큰일 났네. 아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어, 아, 난데, 야, 나, 나 화장실인데 화장실 휴지가 없거든? 야, 휴지 좀 갖다 줘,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빨리 휴지 갖다 달라니까. 왜 안 갖다 줘? 아, 빨리 좀 갖다 줘, 휴지.
아, 귀찮게. 야, 야, 야. 야, 휴지는 없고, 야, 이거밖에 없어. 야, 이거 있어.
아, 씨. 신문지.
아, 진짜, 씨. 아, 휴지 없다. 아, 진짜, 씨. 아, 아이씨. 마르나? 어? 오, 예. 말라. 오, 잘 마르는데. 오, 씨. 대충 말랐지? 아, 됐어, 씨. 아이, 몰라.
뭐, 어, 뭐 그래도 좋네. 에이, 됐다, 가자. 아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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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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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휴지 없다. 아, 죄송합니다. 너무 급해가지고 내가 너무 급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진짜.
No! God, please, no!
아, 아 깨끗하다. 아, 됐다.
아우, 야, 뭐야, 뭐야. 오, 야, 천 원만 빌려, 천 원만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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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천 원만 빌리지.
아, 이제 안 돼.
아, 뭐야, 안 돼.
그거 안 돼.
아, 돈 냄새 좋다. 역시 고마워. <laughs>